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광물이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깜짝이야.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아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그렇게 하죠. 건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후방 지원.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재미만 있다면야. 도발적이야. 그러고 말고 용병을 구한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laughs> 세상에. 무슨 난 뭐든지 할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는 중이야. 기꺼이 도와줄 날 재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밤까마귀 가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적 병력 이동 중.
건설로봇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날 재밌게 해줘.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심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이번 건 네 도움이 필요하겠어, 미라. 근처에 은폐 병력이 있는 것 같다. 탐지가 필요해.
후방 지원 대기 중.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짜잔! 깜짝 선물이 도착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말도 참 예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예, 대장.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듣고 있는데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의 아픔을 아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정밀 타격 개시.
건설로봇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생각만 하지 않겠죠?
안 좋은 일. 후방 지원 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광물이
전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공격 모르나요?
적이 나타났어.
모르면 맞아야죠.
기꺼이 도와주지.
무엇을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먹고 일합시다.
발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건설로봇. 에이, 깜짝이야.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아, 예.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필요합니다.
타격 진행 중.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무슨 일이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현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면 좋을까?
계속하세요. 예, 예. 예, 예, 대장. 마음대로. 에이, 깜짝이야. 야, 야근이다.
음? 그래서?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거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지금이다. 타격하라. 정.
항상 이렇게 설...
뭔 일 있어요? 예.
세상에.
가스는 점검이 필수.
안 좋은 일인가요?
설마 업그레이드 완료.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네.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말도 참 예쁘게 하지.
무슨 일이죠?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몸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보급고 막힐래요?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기꺼이 도와주지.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밥 좀 먹고 일합시다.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예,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엔진 소리 죽이는데?
타격 진행 중.
건설할 수 없습니다.
아, 맙소사.
가스가 부족합니다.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발사. 자, 어서 공격을 개시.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지금입니다. 타격하라. 정밀 타격 개시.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난 보통은 맵만 지켜주지. 하지만 이번엔 예외로 할게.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계속하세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타격 진행 중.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저 분쇄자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우주 정거장을 지원한 전장을 달군.
특공대 친구들은 이걸 갖고 두고두고 뭐라고 하겠지.
엔진 소리 죽이는데?
시작!